구십팔 개 감사합니다.
갈까요?
악마형님 노모즈 사월 미션 숨참고 기다리는 중입니다.
아이고, 악마 형님이 사월 노모즈 기다리신다고요? 노모즈 잘하면은 <laughs>
악마 형님 너무 어제 해체당할 수도 있어요.
제어도 없어지고
한 명 지금 병원에 혼수 상태로 입원해 있어가지고.
걔 사망했대요. <laughs> 가야지.
장례식 갈 거야?
대건이
야, 그럼 부조금 내가 챙겨간다? 너네 못
아,
아니 아니
챙겨가지?
축의금 아니야?
아, 축의금이구나.
아니 왜 내?
와, 근데 진짜 씨발 이 새끼 레전드네. <laughs> 안녕하세요 여러분들. 제가 갑자기 연락 안 돼서 많은 분들이 걱정하셨네요. 공지가 늦은 이유는 다름이 아니라 군대 왔습니다. 음? 미처 하지 못한 말들 글로나마 적어서 올릴게요. 아니, 저, 저는 알고는 있었어요. 알고는 있었는데 이제 우리 대곤이 형들, 뭐 시청자 형님들은 이제 제가 불알 친구고 하니까 나한테 막 물어보잖아. 그러면 제가 대답을, 아, 이 새끼 아프대요. 그냥 알아서 잘 처리하겠거니 했는데 진짜 이러고 가냐? 야, 대곤이 시청자 형님들 다 유기됐네. <laughs> 씨발. 이 사람들은 진짜 몰랐을 거 아니야. 대곤이 시청자 형님들은. <laughs> 자대 배치되면 이제 선임들 알아보면, 야, 리액션 하나 해봐라. 내가 한 대 때릴 때마다 빼옴 하는 거야. 알았지? 예, 알겠습니다. 김병장님 한번 리액션 해보겠습니다. 한 대 막 빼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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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씨발. 아, 너무 재밌다. 아, 제발 그런 선임 있었으면 좋겠다. 응? 노무제 해체입니다. 노무제 해체요.
근데 뭐 구독
아니면 세 명 노모즈를 유지한 상태에서 계속 매일 용병을 불러가지고 새로운 그림을 계속 짤까?
나쁘진 않아. 근데 그것도 같은 맛만 보면 형님들이 또 지겨워해.
그 느낌이 맞는 것 같기도 하고.
그래서 우리도 매번 많이 안 모이잖아.
그 멤버에 여성분 한 번씩 끼는 게 또 재밌기도 해.
그 소영님,
음. 소영? 그럼 소영이 노모즈에 낄까 차라리? 나는 괜찮을 것 같아. 어금니야.
잠깐만, 소영님 지금 방송하고 계신가? <clears throat>
음, 확인했어. 나, 아, 저기가 게임, 게임, 게임.
私の笑顔。私の。
I go.
아니, 대성, 대성이 형님, 안녕하세요.
아이고 뭐야. 아이고 저동씨 너무 고마워.
아니, 소개를, 아니, 소개를 안 했네.
아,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너무 고마워요.
야, 대성이는 몇 살이야?
저 서른둘입니다, 서른둘.
아, 예, 형님, 알겠습니다.
아, 아, 네네.
여기. 아, 미안합니다. 아, 예, 형님.
아, 아닙니다. 예, 괜찮아요, 괜찮아요.
아, 아, 예, 형님. 예.
말 편하게 해주십시오 형님.
대성이 형님이. 나도 편하게 할게, 대성아.
아, 멘트 맞았습니다.
야, 로키야, 마을회관 가자. 마을회관. 삼겹살 먹고 싶으니까.
지금 출발한다.
진짜로.
가는 길에 나 좀 태워가줘.
형들끼리 좀 만날게.
<laughs>
너희들끼리 놀아라 이 병신들아.
너 군대 갈 때 보잖아.
야, 사람 있냐?
있어요 우리 태민이 형.
음. 대성이 형 여기 있어, 핑에. 일 번. 아니, 답 아니야. 돌.
기절임 기절임 기절임.
얼마?
연막 누구야?
아마 아마 한 이쯤에 있을 수도 있어.
야, 왔다, 왔다, 왔다. 살리러 왔다.
아, 내 앞에, 내 앞에. 잡아줄게.
폭 간다.
터치한 듯? 살린 것 같은데? 연막 안 살린 듯?
폭 조심!
못 살렸어, 못 살렸어. 어, 수류탄 들어온다.
내가, 내 거야, 내 거야. 여기 일 번 뒤에 있었어. 싸가지 없는 새끼, 이거. 야, 너가 일선서도 너 오늘 총 못 쏘니까. 내가 트레이드 해줄게. 서, 가.
아 네가 잘 쏘니까 네가 가야지.
내가 트레이드를 해야 될 거 아니야. 가.
아니지, 네가 잘 쏘니까 한 대라도 더 맞춰줘야지.
기다려봐. 야, 저기 한번 뛰어오고 있을게.
응, 내가 갈게, 내가 갈게. 야, 트레이드 그런 거 필요 없어.
가자.
내가 가.
너 야지 주는 거야? 너 지금 형한테 야지 준 거야?
<laughs>
사운드, 핑쪽.
어디?
사 번 넘어. 뺀다. 따개비로.
씩씩하게 간다?
자, 길방 누구야?
씩씩하게 간다? 오케이. 기절, 기절, 기절.
야 얘네 왜 총을 안 쏘냐?
너무 쫄아인데?
야 잠만 잠만, 내 근처 발소리.
가요.
너를 따르라!
예, 장군님! 장군님! 전사 한 명 죽었습니다!
기도만 해주거라.
전 씨발.
너는 좋은 병사였다.
알겠습니다.
제군들 즐겨라!
아!
으아!
죽고자 하면 살 것이고, 살고자 하면 죽을 것이다!
즐겨가라! Let's go!
가자! 야, 얘네 군대 가면 나 누구랑 노냐, 이제.
그때쯤에는 대건이랑 재호 나와 있을 듯? <laughs> 로, 로테 돌리면
<laughs> 그런가?
아, 정상에 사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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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 번, 사 번.
됨.
빼려고 거야.
확인했다.
왼쪽 여기 이 층에도 있어.
이야.
일 번, 일 번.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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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아, 아, 아.
이거 블랑 어떻게 안 되나?
셀러니.
계속 가야지. 멈추지 마, 멈추지 마.
뭐 다시마 다시마 우리 아니야. 핑쪽 핑쪽.
씨발. 죽어 이 새끼야. 여러분 오늘 비속어도 좀 많을 예정이고요. 시끄러울 예정이니까 마이크 줄여놓으세요.
차소리.
가자 가자. 난장가루 이십오 생존. 타타타타타타타.
자자자자자자자자자자. 씨발년아 일로 와! 씨발년이.
이어.
<laughs> 와켈 빠직 씨발년아.
다음. 다음.
와서 와서 차 좀 쳐줄 사람 쳐줘 쳐줄 사람 있나?
대성이 형 세 명이서 한 번에 박아버림.
진짜 안녕하세요.
세게 막는다.
나이스.
어, 잘 박네 로키 형. 어이씨.
씨발 또 막아줄게. 또 막아줄게.
대성이 형, 에이, 존나 박아!
아,
가자.
앞뒤로 박아.
아, 야, 앞에 차 박혀 있다. 사 번째.
죽여!
해야 될 것 같은데. 너 뭐야 이 개새끼야.
나라 나라라 슈퍼보드.
능선이 나무 뒤.
삼 번 하게. 개패. 나이스.
끝났어 끝났어.
할래 말래 할래 말래 할래 말래 할래 말래.
가는 중! 재호야, 우리 오른쪽 하자.
왼쪽 위에도 있어. 이 새끼 살고 싶구나. 살지 마 개새끼야. 가자 다음. 가차이.
재민아, 붙었어.
폭 간다. 폭 간다 병신아.
필, 필, 사 번 피타기.
기다리고.
사 번 피타기 잡아줘.
내 건물 뒤.
나 죽여버려, 죽여버려. 내 정면, 내 정면.
못 만져줘.
위에 해줘야 돼, 위에 해줘야 돼.
이게 해줘야 돼.
해줘야 돼, 해줘야 돼.
해야 돼.
어!
나이스.
어?
죽여버려.
나 오살, 나 오살.
괜찮아, 가줄게. 괜찮아, 가줄게.
나도 살 수 있어.
괜찮아, 괜찮아.
나 연료 없어 연료 없어. 더 밀어야 돼.
계속 밀어줄게, 계속 밀어줄게.
연료 없어. 더 밀어야 돼.
계속 밀어줄게. 뽀뽀 쪽, 뽀뽀 쪽, 뽀뽀 쪽.
나이스. 좋다.
오, 오. 살짝, 살짝 틀어주고.
다시 다시.
좋아, 좋아, 좋아.
오케이 오케이.
에이, 야.
한 새끼 어디 있는데?
어, 어, 태민아 계속 내려. 에이.
안 새끼.
오!
아, 얘, 어, 얘, 얘 없을 거야 개새끼야.
아, 나 어제 이거 찍다가 미안.
잘 봤나?
야, 나 알탭 됐다.
내대 사운드, 내대 사운드!
<laughs> 나이스.
나이스!
우후. 재밌다. 당코 체케시
킬당 한 개도 환영. 저까지!
사다리 타기
사다리 타기.
하늘이 타기.
세 개.
이야? 너무 무리하시는 거 아니야? 그분?
형 대출 받았대.
아니 그러니까 딜당 세 개라는 거잖아.
어이씨.
장난이고 재계시 한 명 천 개!
여러분! 이게 날이면 날마다 오는 이, 이 엄청난 기회가 아닌 거 아시죠 여러분? 제가 이 정도로 멘트를 치는 거는 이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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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짜세가 다르다는 거 여러분도 잘 알고 계시죠?
아스강님
홀리 쉣.
레전드 레전드.
뭔가요 뭔가요?
이번 판
아, 바나나.
치킨 바나나.
전찰지 치킨인데 의리사다리 이천 개 Let's fucking go!
그러니까 각방 오백 개라는 말씀이잖아요, 로키님.
부트 형님이 천, 천, 영영을 가기를 원하십니다.
이, 이 형님.
일단 여기서 진짜 또 포인트가 있어요.
근데?
이제 그러는데 이 형님이 말이야 닥쳐!
야, 대고, 야, 디엘이 있는데? 디엘이? 이번 판. 네!
부트 형님 미션에 이천 개 묻는데!
네?
나이스! 도전 도전!
오.
야, 총 오천 개 달려있는 거다, 그러면. 여기 내 방에서 천 개 나왔으니까.
네. 사람 있다 사람
수수께끼님.
아 저기 사람 있다.
있다 주유소.
네 명, 네 명. 잡아먹을 할지도?
하나 기절. 잡아먹을까 보자 이거는 안전하게.
아 이제? 밖에 기절이야 나는? 안에 있는 거야?
왼쪽 끝에다가 콩 하나 더 나갈라.
나도 밖에 기절이야. 안에 있을 거야.
뭐야 끝난 거야 같은데?
아니, 안에, 안에.
끝난 거 같은데? 자살한 거 아니야? 아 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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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있다.
자살했네.
막을게 막을게 내가 막을게.
여보세요?
이 새끼 못 내리게. 내 차, 어 뭐야?
제발 제발 제발.
안에 안에 주유소 안에. 나이스.
나이스.
휴.
하나 주유소 안으로 다시.
야, 씨발! 땡큐. 씨발아. 야, 내 뒤, 내 뒤! 뭐야, 씨발, 미친놈이야?
대피야.
야, 씨발!
다 잡았어, 다 잡았어.
야!
나이스.
사 대 삼.
뭐야, 이거?
와, 개당황스럽네.
디엘이 내랑. 얘네도 싸움 끝냈어. 여기 나갔을 수도? 일 번까지. 그 로키 형이 봐주면 좋아.
디엘이 뭐 잘하는 친구들이랑 하는 거야?
아니. 응, 넘어가.
담벼락 안으로?
사 번 하나 나와 있어?
주유소 담벼락 안으로 하나 넘어왔어.
음. 얘들아, 너희 둘 무리할 필요 없다.
야, 주유소 하네? 나 머리 안 하고 있어. 주유소 하네?
아, 무리할 필요가 없어.
주유소 입구 쪽에 하나 있고, 주유소 입구 쪽 디엘이 기절.
나이스.
삼 번 있었어? 차 뒤에?
응, 삼 번 있었어, 삼 번 있었어.
아니. 얘들아, 어차피 못 나와, 얘들아. 그냥 와. 라인 잡아.
기절해 기절. 햄령 쪽으로 나올 듯? 나와도?
내 앞에 나올 것 같은데?
음, 무조건 태민이 쪽으로밖에 못 가긴 해.
내주고 해도 돼 내주고 해도 돼.
넘겼어. 나올 때가 저기밖에 없어.
야, 내 왼쪽으로 나올, 나올 준비한다.
어, 사줄게. 아, 일단 넣어줄게.
그냥 뒤져, 이년아. 뒤져, 뒤져, 그냥.
나이스!
죽어! 나이스 미션 성공!
나이스! 나이스 나이스.
삼천 보겠습니다.
제발, 제발!
이야!
예! 예!
부트부트푸스님 별풍선 이천 개 감사합니다.
보트 형님.
형, 감사합니다!
형님, 감사합니다. 으짜, 으짜.
나이스!
말없이 군대 간 대권이 레전드다 레전드. 노모즈는 잠시 동안 해체입니다. 대권이 없는 노모즈도 많이 사랑해주세요 여러분들.